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같이 삽시다에선 이효춘이 게스트로 출연해 남해살이를 함께했다. 이날 남해하우스에 배우 이효춘이 출연했다. 이효춘은 사십 년 지기 절친인 박원숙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이번에 초대를 받고 너무 좋았다고 소감을 밝혔다. 또 혜은이에게 데뷔 초부터 좋아했다며 팬심을 드러냈다. 이효춘은 혜은이와도 반갑게 인사를 나눴다. 그도 그럴게 이효춘은 혜은이의 오랜 팬. 그는 당시 혜은이가 얼마나 예뻤는지 모른다. 최고였다. 데뷔 초부터 좋아했다며 애정을 고백했다. 그러나 이도 잠시. 이효춘은 곧 혜은이를 향해 왜 이렇게 살이 쪘나라 묻는 것으로 혜은이를 당황케 했다. 한 차례 이혼의 아픔을 겪은 바 있는 이효춘은 현재 혼자 살고 있다. 견디다, 견디다 못 견뎌서 탈출했다며 당시 심경을 고백했다. 이후 그들은 마늘장 아찌를 만들기 위해 마늘을 함께 까기 시작했다. 마늘을 까며 긍정 에너지를 발산한 이효춘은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 비법으로 항상 웃는 것이라고 밝혔다. 이에 문숙은 잘 때도 웃을 수는 없지 않냐. 어떻게 하냐? 고 질문했다. 이효춘은 무념무상으로 있으면서 입으로 웃는 척해야 한다고 말해 웃음바다를 만들었다. 혜은이는 오늘 저녁에 해보자며 연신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이효춘은 우아한 외모와 달리 솔직한 반전 입담을 자랑한다. 그동안 공개한 적 없는 사생활 관련 질문에도 거침없이 답변하는 건 물론 최근 심정을 고백한다. 과연 이효춘의 숨겨둔 사생활은 무엇일까? 이효춘은 남의 식구인 혜은이 찐팬이라며 팬심도 고백한다. 혜은이 노래 포인트까지 따라하며 찐팬의 면모를 보여준다. 이날 막내 김영란이 팔에 깁스를 하고 나타나 모두를 놀라게 한다. 김영란은 그동안 언니들이 걱정할까? 철저히 비밀로 했다고 고백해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이에 문숙은 김영란을 품에 안아 달래주었고 김영란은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리며 속마음을 고백해 언니들은 더욱 큰 걱정에 휘말린다. 김영란이 숨겨왔던 속마음은 무엇일까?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지난 합천 여행에 이어 경상남도 함양으로 여행을 떠난 네 자매의 모습이 공개된다. 네 자매는 먼저 함양의 대표적인 관광지 개평한옥마을을 둘러본다. 이어 자매들은 하동 정씨 종갓집 한상까지 받으며 제대로 한옥을 즐긴다. 저녁 식사 중 노후를 위해 사업을 기획하던 네 자매는 지난번 가구 조립을 하며 남해 컴퍼니를 결성한 데 이어 또다시 창업 열기를 올린다. 한편 이효춘은 데뷔 오십 년 차의 베테랑 배우이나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이렇다 할 활동이 없는 상황. 이효춘은 쭉 연기만 하다가 작품이 없으니 서럽다고 털어놨다. 이효춘은 국적은 한국이고 천구백오십 년 이월 십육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칠십 살이네요. 고향은 전라남도 광주시이며 종교 개신교입니다. 학력사항은 광주여자고등학교, 중앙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중앙대학교 대학원 연극영화학과 예술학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티비씨 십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은 딸 이지은이 있다고 하네요. 천구백칠십 년 티비씨 동양방송 십 기 공채 탤런트가 되었고 천구백칠십삼 년 드라마 파도에서 첫 주인공을 맡았다고 하네요. 천구백칠십팔 년 드라마 청춘의 덫에서는 비련의 여주인공 서윤희 역을 맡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드라마 이 여자가 사는 법에서는 유순애 역으로 이미지 변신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인기를 얻었던 당시 배우 김자옥, 김영애와 함께 엠비씨 트로이카로 불렸습니다. 이효춘은 과거 전남편과 결혼해 가정을 꾸렸고 슬하에 딸을 자녀로 뒀다. 그러나 이효춘은 전남편과 이혼을 결정했고 딸을 홀로 양육했다. 전남편과 이혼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이혼 후 딸은 혼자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혼 후 오랜 시간을 혼자 보내 외로웠다고 합니다. 남자친구 유무, 재혼 계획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고 이상형은 자상하고 포근한 사람이 좋다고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승현 정은아의 좋은 아침에 출연한 이효춘은 팔 년간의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딸의 방을 손수 준비하며 홀로 딸을 키우면서 많이 힘들었다. 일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자고 있는 딸을 끌어안고 펑펑 울었다. 당시만 해도 배우라는 직업은 사람들의 시선에 별로 좋지 않았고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것이 가슴 아픈 일이었다고 그동안 혼자 아이를 키우며 겪었던 아픔에 대해 털어놨다. 이에 옆에 있던 딸 지은 씨는 이효춘의 딸이라는 것이 너무 듣기 싫어 다른 아이들보다 엄마를 많이 울렸다며 티비 속에 비춰진 엄마의 모습에 가끔 서운하기도 했다고 배우의 딸로 자라며 마음고생을 했노라고 말했다. 이효춘은 그런 딸을 위해 이 년 반 동안을 방송국에 가지 않았다며 홀로 키운 딸이었기에 안으로 감싸기보단 더 냉엄하게 키웠다고 덧붙였다. 젊은 시절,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대단한 미모가 돋보입니다. 지금 사진과 비교를 해보니 똑같은 이목구비이며 예능 마마도에서 말하기를 성형수술은 안한 자연 미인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동안 외모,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는데 동안 비결은 하루 두 끼를 먹는데 아침은 탄수화물, 저녁에는 생선 위주로 먹는다고 했습니다. 최근 건강검진 결과 대장 용종 세 개가 발견이 되었는데 암은 아니고 비종양성 용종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케이비에스 파도로 주인공을 처음 맡았을 때에는 중앙대 연극영화과 학사 출신 신인 연기자, 주인공 파격 캐스팅이라며 언론의 조명을 받았다. 그 후로 줄곧 가난하고 청순가련한 비련의 여주인공 역할만 맡게 되었는데 청춘의 덫에서는 비련의 여주인공 윤희 역을 맡아 최고의 멜로 여왕이라는 찬사를 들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수상한 삼형제에 출연하였을 당시 극중 역할 때문에 악플에 시달려 늘 고생한 적이 있었고 김치싸 대기의 장본인이라고 한다. 이효춘은 닥터셰프에 출연해 엠비씨 아침 드라마 모두 다 김치 속 김치 따귀 장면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효춘이 김치 따귀 장면에 대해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서 이효춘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동준이 너무 악행을 저지르니까 작가가 그 신을 집어넣었다. 실감나게 해줬으면 좋겠다란 작가와 감독의 요구사항이 있었다고 밝혔다. 이어 이효춘은 어떻게 하면 실감이 날까 해서 김치로 뺨을 때리기 전에 김치 국물을 많이 묻혀서 때렸다며 때리면서도 원기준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 전했다. 이효춘은 지난 이천십육 년 방송된 드라마 좋은 사람 이후 특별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같이 삽시다.